충성! 안녕하십니까. 범죄사냥꾼입니다. 다들 잘 계시나요? 날씨가 엄청 덥네요. 아, 여기 어때요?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 저희 경찰서 옥상입니다. 옥상. 옥상에 이렇게 파라솔을 놔두어 가지고 점심 먹고 음료수 한잔 하고 있습니다. 점심들은 맛있게 드셨나요? <laughs> 날씨가 너무 이게 더운 거 보니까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건강들 관리 잘 하시고 이 무더운 여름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하시는 일 다들 잘 되길 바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!